안녕하세요. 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집을 보러 간다기보다는 잠시 쉬러 간다는 말이 더 잘 어울리는 주택입니다. 경남 밀양시 산내면 산속 품에 안겨 포근히 자리한 전망 좋은 이 층 복층 전원주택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창밖으로는 산이 보이고 조용한 숲의 공기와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특히 이 주택에서 자랑하고 싶은 곳은 이 층에 마련된 선룸입니다. 이 공간에서 바라보는 산 전망은 직접 보시면 아, 이래서 전원주택이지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여름에도 시원하기로 유명한 밀양 얼음골 바로 인근, 무더운 계절에도 에어컨 없이 산바람으로 충분한 곳입니다. 대지 면적은 칠십일 평, 주택은 일 층이 열네 평, 이 층이 열 평, 너무 크지 않아 관리 부담 적고 넓은 테라스에 앉아 커피 한 잔만 마셔도 하루의 피로가 풀리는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자연 속에서 조용히 쉬고 싶은 분, 세컨하우스나 힐링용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주택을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경남 밀양시 산내면 어, 얼음골에 위치하고 있는 어, 주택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연과 함께 사시는 분이 어, 거주하고 계시고요. 어, 여기 산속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어, 여기 도로가 아주 좋은 어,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자, 이 도로는 어, 산내면 남양리에서 얼음골로 가는 도로입니다. 네, 여기서 차 타고 한 일 분 가시면 얼음골이 있고요. 앞쪽에 전망이 이렇게 탁 트여 있는 어, 그런 곳입니다. 어, 대지는 어, 칠십일 평이고요. 어, 주택은 일 층이 열네 평, 이 층이 열 평인데 추가로 어, 다른 부분도 있고 해서 실제보다는 면적이 조금 크게 어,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는 도로를 만들고 남은 부지에다가 주차를 하는 공간이 있고요. 어, 주차를 하시게 되면 한 세 대 정도 주차 가능합니다. 자, 계단을 타고 올라가시면 넓은 대문이 나옵니다. 자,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집에 들어오면 자, 이렇게 어, 측량을 해서 경계는 울타리를 쳐놓은 상태고요. 어, 주택은 이렇게 이십일 년도에 어, 건축하셨습니다. 이십일 년도 시월 달에 어, 건축하신 주택이 있고요. 어, 여기 마당이 이렇게 돼 있고 또 이렇게 앞에 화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 이 집의 어, 귀염둥이입니다. 이 호랑이 운이를 하고 있는 아주 멋진 어, 개가 두 마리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넓은 데크가 있고요.
네, 넓은 데크에서 보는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저 멀리, 어, 흑산이 지금 보입니다. 보이고 전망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민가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밖에, 바깥에서, 어, 키우는 이런, 어, 화분들이 있고요. 어, 추운 겨울에도 <laughs> 얼지 않고 이렇게 겨울을 보낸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취미 삼아서 화분도 많이 키우시고, 자, 그리고 울타리 부분 바깥쪽에 보시면, 아, 요 부분은 산림청 소속 임야인데, 아, 요만큼도 사모님이 이렇게 꽃도 심으시고, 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 겨울에 오니까 겨울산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잎이 다 떨어지고 하니까, 어, 산속이 잘 보이고, 어, 이렇게 잎이 가려져 있던 부분까지 다 보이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사모님께서 제 강아지 두 마리를, 어, 키우시려고, 어, 여기다가 터를 잡고 집을 짓고 사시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는 일 층에, 어, 추가로, 어, 이렇게 달아낸 부분인데요. 네, 이렇게 뭐 화분도 갖다 놓으시고 뭐 창고로도 이용하고 있는, 어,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요. 이게 뭐 산림청의 임야지만 이렇게 조금 활용하고 계십니다. 큰 나무 옆에, 네, 이렇게 평상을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요. 숲속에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봄이면 여기에 꽃이 많이 피고, 자, 이런 부분을 좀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거는 창고 되겠고요. 네, 이렇게 땔감도 있고 창고로 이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잘생겼죠? 네. 요게, 어, 암놈이고, 어, 그리고 이 부분은, 네, 요 솥도 하나 걸려 있고요. 또 여기 보면, 네, 여기 뒷공간인데, 현재 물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기 산물을 받아서 이렇게 계속 지금 일 년 내도록 쓰고 있는 산물입니다. 굉장히 좋은, 어, 물입니다. 주택 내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면, 네, 여기 거실이 있고요. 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온풍기 있고, 밑에는, 어, 기름 보일러입니다. 네, 여기 전망을 볼 수 있는 창이 있고요.
어, 주택이 일 층 열네 평입니다. 구조는 요 거실이 있고 앞쪽에 화장실, 부엌, 방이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입니다. 그리고 앞 구층에 있는 이 부분을 추가로 다른 내셨습니다. 자, 화장실은 일 층에도 한 개 있고 이 층에도 한 개 있습니다. 네, 일 층 화장실이고요. 자, 여기 부엌입니다. 네, 부엌 공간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 방이고요. 이 방은 옷방으로 이용 중에 계시고, 어, 잠은 이 층에서, 어, 주무십니다. 냉장고도 있고요. 네, 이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층에 올라오시면 원래 열 평인데 여기도 추가로 확장인 부분입니다. 세탁기는 여기 이 층에 여기 있네요. 화장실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층 방인데 여기 침실이 보이죠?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조그만 거실인데 요 바깥쪽 요 부분을 추가로 확장하셨습니다. 아, 요 부분도 평수가 음, 한 네 평 정도 되어 보이는데요. 어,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망이 어, 잘 나오도록 삼면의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편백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지금 현재 어, 난방이 되어 있지 않는데 어, 전기 판넬 까시거나 아니면 이쪽에다가 벽난로 한 개 설치하시면 어, 겨울에는 상당히 좋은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탁 트이는 전망이 나옵니다. 예, 마을과 떨어져 있고, 어, 민가가 떨어지다 보니까 조용히 이렇게, 어, 강아지 키우실 분들이나, 어, 조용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오늘 주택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주인분께서도 이 강아지 키우시려고 여기다가 집을 짓고 현재까지 살고 계십니다. 자, 오늘, 어, 다 둘러보셨고요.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이렇게, 어, 전망이 좋고, 어, 여기 따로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 매매가 이억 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스타짱TV 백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